우리 다 같이 회개 기도하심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예수 믿는 사람들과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이 드러나는 날입니다. 주님, 언젠가 저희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 예수 믿는 사람인지 아닌지 드러날 때가 심판의 때가 올 텐데, 주님, 주일마다 그 심판의 때가 저희들에게 연습하며 또 하루하루 한 주 한 주 한 달 한 달 이렇게 살아갑니다. 주님, 오늘도 저희들에게 일용할 영적인 양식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 말씀 먹고 오늘도 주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겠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나의 아버지, 이름 높여드립니다. 주의 나라 찬양 속에 임하시니 능력에 주께 찬송하네. 전능하신 하나님 언제나 동일하신 주, 전능하신 하나님 찬양, 영원히 다스리네. 나 주의 이름 높이, 나 주의 이름 높이, 하늘 높이 들린 깃발처럼 주의 이름 높이. Father in heaven, how we love you. We lift your name in all the earth. May your kingdom be established in our presence. As a people declare your mighty word, blessed be the Lord God Almighty, who was and is and is to come. Blessed be the Lord God Almighty, who reigns forevermore. And I will lift your name on high. I choose to lift your name on high. I will lift your name like the banner in the sky. I will lift your name on high.
우리 다 같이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문 함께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귀한 말씀은 골로새서 4장 7절부터 11절 말씀 되겠습니다. 나의 모든 사정을 두기고가 여러분에게 알릴 것입니다. 그는 주님 안에서 사랑하는 형제요, 신실한 일꾼이요, 함께 종이 된 사람입니다. 내가 그를 여러분에게 보내는 것은 여러분이 우리의 사정을 알고 마음의 위로를 받게 하려는 것입니다. 신실하고 사랑받는 형제 오네시모도 같이 보냅니다. 그는 여러분의 동향인입니다. 그들이 이곳 사정을 모두 여러분에게 알릴 것입니다. 나와 함께 갇혀있는 아리스다고와 바나바의 사촌 마가가 여러분에게 문안합니다. 여러분은 이미 마가가 여러분에게 가거든 잘 영접하라는 지시를 받았을 줄 압니다. 유스도라는 예수도 문안합니다. 할례를 받은 사람들로서는 이 사람들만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일하는 나의 동역자들이요 나에게 위로가 되어준 사람들입니다. 로마 감옥에 갇혀있는 사도 바울은 골로새 교인들에게 보내는 편지를 마치면서 지금 현재 자기와 함께 있는 사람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제일 먼저 자기가 쓴 편지를 골로새 교인들에게 가지고 가는 두기고에 대해서 소개합니다. 나의 모든 사정을 두기고가 여러분에게 알릴 것입니다. 그는 주님 안에서 사랑하는 형제요, 신실한 일꾼이요, 함께 종이 된 사람입니다. 내가 그를 여러분에게 보내는 것은 여러분이 우리의 사정을 알고 마음의 위로를 받게 하려는 것입니다. 그를 소개하면서 그는 주님 안에서 사랑하는 형제요, 신실한 일꾼이요, 함께 종이 된 사람입니다. 라고 소개합니다. 그는 신실한 일꾼, 즉 믿을 만한 일꾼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바울이 그를 그렇게 확실하게 믿어서 그에게 바울의 편지인 3개, 골로새서, 빌레몬서, 에베소서를 보냈습니다. 그래서 그의 이름이 골로새서와 빌레몬서 그리고 에베소서에 나옵니다. 바울의 편지 하나만 전달해도 대단한 일인데 바울이 그를 믿고 편지를 3개나 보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의 편지를 가지고 가는 두기고와 함께 골로새 빌레몬 집의 노예로 있다가 도망간 오네시모를 소개합니다. 신실하고 사랑받는 형제 오네시모도 같이 보냅니다. 그는 여러분의 동향인입니다. 그들이 이곳 사정을 모두 여러분에게 알릴 것입니다. 탈출 노예였던 오네시모를 두기고와 함께 사도 바울이 골로새 교회로 보낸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거기에 가면 로마 감옥에 갇혀있는 바울과 바울의 동역자들의 사정을 알려줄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바울은 자기의 동역자들을 소개합니다. 나와 함께 갇혀있는 아리스다고와 바나바의 사촌 마가가 여러분에게 문안합니다. 여러분은 이미 마가가 여러분에게 갔거든 잘 영접하라는 지시를 받았을 줄 압니다. 유스도라는 예수도 문안합니다. 할례를 받은 사람들로서는 이 사람들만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일하는 나의 동역자들이요 나에게 위로가 되어준 사람들입니다. 먼저 할례를 받은 유대인들로서 바울과 함께 갇혀있는 아리스다고 그리고 바나바의 사촌이라고도 하며 또는 조카라고도 하는 마가 그리고 유스도라고도 불리는 예수를 소개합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할례 받은 유대인으로서는 이 세 사람만이 남아있고 그들은 나의 동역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그들이 나에게 위로가 되어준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오늘 설교 제목은 나에게 위로가 되어준 사람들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에서 위로가 되어준 사람들은 어떤 분들입니까? 여러분들이 살아가면서 위로를 받았다면 언제 위로를 받았습니까? 바울이 전도여행을 하면서 제일 먼저 찾아간 곳은 같은 동족 유대인들이 모이는 회당이었습니다. 바울이 외국에서 제일 먼저 찾아간 곳은 서로 위로가 되는 같은 나라 사람들인 것입니다. 바울은 같은 언어를 사용하고 같은 문화, 같은 종교, 같은 하나님을 섬기는 유대인들을 제일 먼저 찾아간 것입니다. 외국에서 같은 나라 사람 만나는 것은 위로와 기쁨이고 반가움이어서 바울은 그들에게 복음, 복된 소식을 제일 먼저 전해주고 싶었습니다.
그러면서도 사도 바울은 그곳에서 쫓겨나 다른 곳에 가면 그래도 제일 먼저 같은 민족 유대인들이 모이는 회당을 찾아가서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그러나 가는 곳 거의 대부분이 바울을 쫓아내고 그를 박해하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계속 전도하다가 지금 유대인들의 고소 때문에 로마 감옥에 갇혀 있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30년이 넘도록 전도하였는데 지금 그와 함께 남아있는 유대인은 고작 3명, 아리스다고와 마가와 유스도라는 예수라는 것입니다. 바울이 30년 넘게 전도했는데 같은 민족 유대인은 겨우 3명만 남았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 부분을 읽으며 마음이 많이 아팠습니다. 사도 바울이 그렇게 30년 넘게 여기저기 배를 타고 외국으로 산을 넘고 물을 건너 전도하였는데 그에게 고작 3명의 같은 나라 사람 3명의 유대인만 있다는 것입니다. 유스도라는 예수, 그 중에 유스도라 하는 예수는 그가 어떤 사람인지 다른 곳에 나오지도 않고 성경 여기에만 그 이름이 나옵니다. 다른 사람들처럼 바울을 열심히 도와 성경 여러 곳에 그의 한 일에 대해서는 나오지도 않고 오직 이곳에만 그의 이름이 그리스식 이름은 유스도라고도 하고 히브리식 이름은 예수라고 하는 사람이라고만 나옵니다. 우리가 미국에 살면서 미국 이름은 피터, 그러니까 그리스식 그 유스도, 한국식 이름은 철수, 그 히브리식 예수, 이런 소개로만 끝이 납니다. 그래서 그가 어떻게 해서 옥에 갇힌 사도 바울에게 위로가 되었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마가, 그리고 바나바의 조카, 어떤 성경은 사촌, 마가는 바울이 바나바와 함께 1차 전도여행을 떠날 때 같이 갔던 사람인데 그는 중간에 너무 힘들어서 돌아와 버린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너무 화가 나서 그 다음번 전도여행에 그를 다시 데려가지 않겠다고 해서 그래도 또 데리고 가자고 하던 바나바와 바울이 말다툼까지 하였습니다. 그리고 바나바가 마가를 데리고 전도여행을 떠나고 바울은 실라를 데리고 다른 방향으로 떠나게 됩니다. 그랬던 마가가 이제 회개하고 돌아와 로마 감옥에 갇힌 바울과 함께 있다는 것입니다. 전도 여행 중에 너무 힘들어 한번 도망간 마가는 이제 다시 돌아와 사도 바울 곁에 그렇게 남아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가 나중에 마가복음서를 기록하여 우리가 보는 마가복음이 성경으로 남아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그는 바울의 동역자로서 감옥에 갇혀있는 바울에게 위로가 되어준 사람이 되었습니다. 아리스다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리스다고라는 사람인데 그는 데살로니가 출신으로 바울이 2차 전도 여행 때에 바울의 전도로 크리스천이 되었습니다. 아리스다고는 바울과 함께 에베소 전도를 하게 되었는데 바울의 복음 전도 때문에 에베소에서 우상인 아데미 신상 모형이 팔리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우상을 만들어 팔던 사람들에 의해 바울과 함께 전도하던 아리스다고가 붙잡혀 매를 맞았습니다. 바울은 다행히 붙잡히지 않았지만 바울을 따라다니던 아리스다고가 그 봉변을 당한 것입니다. 그런데도 아리스다고는 바울을 따라 전도 여행을 계속하였고 급기야 바울과 함께 예루살렘에 왔을 때 유대인들의 소동으로 바울이 체포되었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 감옥에서 2년 후에 바울이 로마로 황제의 재판받으러 배를 타고 떠날 때 아리스다고도 바울을 쫓아갔습니다. 그리고 배 타고 가는 도중 폭풍을 만나 배가 쪼개져 다 죽을 뻔하였고 파도에 끌려다니다가 다행히 배가 섬에 도착하였습니다. 아리스다고는 바울을 쫓아다니다가 바다에 빠져 죽을 뻔한 것입니다. 그런데도 그는 끝까지 바울을 쫓아 로마에 도착했고 지금은 저렇게 바울과 함께 옥에 갇혀 있다는 것입니다. 나와 함께 갇혀 있는 아리스다고와 바나바의 사촌 마가가 여러분에게 문안합니다. 라는 오늘 본문의 말씀이지요. 참 대단한 사람입니다. 바울 쫓아다니다가 에베소에서 우상 만드는 자들에게 붙잡혀 매맞고 그래도 바울 따라 예루살렘에 왔다가 바울이 옥에 갇힌 후 2년이나 되었는데 다른 곳으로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배를 타고 바울을 쫓아 로마로 가다가 폭풍을 만나 배가 파산하였는데 그래도 끝까지 바울과 함께 로마에, 그리고 지금 로마 감옥에 바울과 함께 갇혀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이 자기 옆에 있다고 바울은 그들이 나의 동역자라고 하면서 그들이 나에게 위로가 되어 주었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바울뿐이겠습니까? 모든 교회의 목사들이 이름 없는 유스도라 하는 예수 같은 분들, 특히 유명하거나 대단한 일을 한 것은 없지만 그래도 교회 자리 지키고 있는 분들이 목사에게 위로가 되는 분들인 것입니다. 힘들어서 떠났다가도 마가처럼 다시 돌아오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모든 교회는 유지되고 목사는 위로받는 것입니다. 또한 힘들어도 도망가고 싶어도 바울 옆을 떠나지 않고 끝까지 지키는 아리스다고 같은 사람들 때문에 모든 교회의 목사들은 위로를 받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교인들 모두 바울을 떠나지 않는 아리스다고 같이 자기 자리를 지켜 목회자에게 위로가 되는 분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찬양으로 하나님께 헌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의 거룩하심 생각할 때, 주의 크신 사랑 느낄 때, 주의 영광의 빛 나의 생활 비춰주실 때, 주가 주신 기쁨 맛볼 때에, 주의 사랑 속에 나 잠길 때, 주의 영광의 빛 나의 생활 비춰주실 때, 경배하리 경배하리 나 사는 동안 주께 경배해. 경배하리 경배하리 나 사는 동안 주께 경배해. When I look into your holiness, when I gaze into your loveliness, when all things that surround become shadow in the light of you. When I found the joy of reaching your heart, when my will become enthroned in your love, when all things that surround become shadow in the light of you, I worship you, I worship you. The reason I live is to worship you. I worship you, I worship you. The reason I live is to worship you.
지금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은혜와 하나님의 크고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하심이 아리스다고와 같이 바울을 끝까지 옆에서 지켜주며 보호하며 또 도와주는 동역자, 그런 사람들 다 데리고 작정하는 모든 사람들, 그 가정, 그 자녀, 그 사업체 위에 지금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